안녕하세요. 예담 김현진 작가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작품은 능력의 날개짓이라는 작품입니다. 작은 씨앗 하나가 땅에 떨어져 심기워 땅의 영양분을 잘 흡수하여 먹고 은혜의 단비를 촉촉하게 잘 맞으며 하늘에서 따스한 사랑의 햇볕을 잘 쬐어서 조금씩 조금씩 자라나며 열매 맺는 큰 나무 그늘이 되어주며 사람들에게 큰 쉴만한 나무 그늘과 날개가 되어줍니다. 작은 씨앗 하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무리 작고 미흡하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작은 씨앗 하나, 그것을 감사함으로 잘 심어 기도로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해 은혜로 잘 키워나가면 우리를 통해 좋은 향기가, 행복한 언어가, 아름답고 영원한 사랑이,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진다고 믿습니다. 저는 저에게 주신 작은 은사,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재능이라는 선물을 보석같이 귀하게 여기며 감사함으로 성실함으로 물을 주고 햇볕을 쬐주고 영양분을 주고 사랑으로 하루하루 365일 날마다 몇 년 몇십 년 감사함으로 천국 가는 날까지 기도로 사랑으로 작은 씨앗을 키워나가다 보면 큰 나무 그늘을 세상에 선물하고 천국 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바람으로 하루 이틀 3일 4일 날마다 365일 천국 가는 날까지 제게 주신 그림이라는 은사의 시간과 열정을, 감사와 사랑과 기쁨을 사랑하는 하나님을 위해 그림이라는 작은 씨앗을 내 맘 다해 뿌리다 보면 기쁨으로 단을 거두는 날이 올 거라 믿으며 하루하루의 시간과 하루하루의 열정과 하루하루의 지혜와 하루하루의 사랑을 담아 그림이라는 씨앗을 부지런히 천국 갈 때까지 심고 가꾸며 자라나게 하는 일을 정성을 다해 사랑을 다해 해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작은 씨앗일 뿐인데 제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커서 제 작은 씨앗에 하나님의 사랑이 제게 날개가 되어 하나님의 능력에 제 인생의 큰 날개가 되어 이 작은 씨앗이 날아다니며 세상에 좋고 선한 영향력이 되어 세상을 각 사람들을 아름답게 할 꿈을 꾸고 있습니다. 제 작은 씨앗 같은 이 그림이 더 큰 세상의 큰 날개가 되어 선하고 아름다운 영향력이 될 수 있길, 그리고 한 영혼 한 영혼에게, 여러분들에게 큰 날개를 달아줄 수 있길 바라며 오늘도 제 그림 노래를 불러 여러분들의 삶을 응원드립니다.
예수님은 여러분들의 삶에 날개를 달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선하고 아름다운 그분의 날개를, 그리고 큰 능력이 무한하신 그분의 날개를 우리가 달게 되면 우리는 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사람으로 쓰임받게 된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림의 씨앗뿐 아니라 말씀의 씨앗, 기도의 씨앗, 재능의 씨앗, 은사의 씨앗, 가정의 씨앗, 사업이라는 씨앗, 내게 주신 작은 씨앗들을 말씀과 기도로 잘 심고 물을 주고 영양분을 주어 잘 키워나가다 보면 큰 나무 그늘과 많은 열매를 맺는 큰 나무가 되도록 아름답게 풍성하게 키워 내게 하나님께서 주신 작은 씨앗이 영혼과 세상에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 나라의 큰 날개로 자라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림 씨앗뿐 아니라 누군가에게는 자녀라는 작은 씨앗, 또 사업이라는 씨앗 등 각자에게 주어진 작은 씨앗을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의 날개로, 생명의 날개로, 능력의 날개로, 행복의 날개로, 기쁨의 날개, 믿음의 날개, 성령의 날개로 아름답게 키워나가 아름답고 풍성한 열매를 맺으시며 아름답고 능력 있는 날개를 달게 되어 내 인생뿐 아니라 다른 이들의 인생에게도 그리고 온 땅에 비상하는 날개를 달아주는 우리들 한 번밖에 없는 인생 아름답고 행복하게 큰 꿈을 이루는 우리들 될 수 있길 소망하며 기도드립니다. 저의 그림 노래 그림 찬양시 통해서 제가 살아있는 때뿐 아니라 제가 이 땅에 없을 때에도 제 그림들이 이 세상에 선한 나비 효과를 일으키는 선한 영향력이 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과 거룩하고 아름다운 날개, 믿음의 날개, 행복의 날개, 지혜의 날개, 기쁨의 날개, 성령의 날개를 달아주는 저의 그림이 될 수 있길 간절히 기도드리며 소원드립니다. 제 그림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인생이 밝고 아름답고 행복하길, 영원한 생명을 삶으로 걸어가실 수 있으시길 두 손 모아 기도드립니다. 저는 8월 13일에서 17일까지 안산문화예술의 전당 화랑전시관 제2전시실에서 아름다운 내 인생 My Beautiful Life 예담 김현진 개인전을 갖게 되는데요. 삶에 지치고 힘든 많은 분들 오셔서 영적인 메시지가 담긴 그림 앞에서 삶이 회복되어지고 큰 기쁨의 삶, 큰 행복의 삶, 큰 자유의 삶, 큰 믿음의 삶, 큰 지혜의 삶 살아갈 수 있으시길 제 그림 노래로 응원드리며 기다리고 있겠습니다.